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장소가 바뀌었네요.
<laughs> 바뀌었어요. 요번에 제가 원래 법당을 집하고 같이 있었잖아요. 용인에 같이 있었는데 요번에 집은 기도하는 공간으로 놔두고 사무실만 법당만 제가 분당으로 나왔어요. 이게 서현 쪽으로요. 옮기게 돼서 옮겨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또 인사하게 됐습니다. 전에 제가 분당에 한 30년 있었죠. 있다가 용인 들어간 지 한 2년 정도 되는데 이렇게 또 신도분들이 오고 가는 거리가 꼭 오시는 분들은 잘 오시는데 금방 손쉽게 오기가 좀 힘들다고 자꾸 하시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쪽으로 나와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자, 분당에 오시는 길이 있고 가까이 계신 분들 있으면 편안하게 왕래할 수 있는 곳으로 제가 왔습니다. 또 멀리 계시는 분들도 바로 서현역 역사 옆에니까 찾아오시기 굉장히 편할 겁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왔어요. 와서 보니까 어때요?
어, 그 전에는 약간 그 전원주택이잖아요, 거기는.
응? 네네, 거기가.
약간 고풍스러운 분위기가 났어요. 집안에 꽃도 엄청 많고 그랬는데 여기는 그냥 깔끔한 느낌 엄청 그런 느낌 드는데 선생님은 여기 오시고 나서 뭐 좋아진 점 있나요?
네네. 예, 예. 예. 네. 좋아요. 왜냐면은 그 전에, 그러니까 여기에 원래 있었던, 오셨던 분들이 거기까지 전화로나 이렇게 안부 전화하고 그랬는데, 이쪽으로 나왔다 해서 또 일부러 또 가까우니까 온다고 이렇게 오고 또 나온다고 했으니까 거리가 해서 몇 번씩 차를 갈아타고 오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근데 네, 별로더라고요. 저 이사 나갈 거라고 그렇게 못 오시면 그랬더니 또 기다렸다 오시는 분들도 있었고 또 여기 와서 나름대로 바빴어요. 며칠 안 됐는데 바쁘고 뭐 그런 거 보니까는 얘가 참 뭐 저하고 안 맞지는 않아요. 여러분 어떻게 저기 감독님 와서 봤을 때 어떻게 자리는 깔끔하고 편안하지 않아요? 난 편안해요. 여기 와서.
되게 좋아 보여요. 저희 집보다도 훨씬 좋아 보여가지고.
<laughs> 예, 편안하고 어른들이 편안해 하시니까 저는 제자가 뭐 있습니까? 어른들이 편안하면은 저는 더 그걸로 만족하죠. 그래서 어른들도 편안하시고 또 집에서는 또 아침에 또 저녁에 또 그 법당했던 자리, 저희가 또 천신기도 했던 자리 그곳에서는 항상 기도하니까 저녁에 들어가서 천신기도 하고 아침에 또 기도하고 나오고 이러기 때문에 저만 조금 부지런하면 왔다 갔다 하는데 조금 그게 그래서 그렇지 다른 거는 불편하지 않아요.
그 용인 쪽에 계시던 분들은 불편해하지 않으실까요?
그래서 용인 쪽이라도 용인에서 여기 나오는 서현 이게 분당 나오는 거 그렇게 저기 나쁘고 교통편이 그렇지 않아서 괜찮아요. 그리고 꼭이나 정이나 우리 집 옆에 계신 분들이 간혹 이게 전화하세요. 그러면은 그냥 저를 그냥 집 옆에니까 보겠다 하면은 그 용인 쪽에서 그냥 오시겠다 하면은 그냥 그쪽에서 보게 되고 그렇게 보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이제 주로 이제는 앞으로는 이쪽에서 보려고 합니다. 그쪽에는 기도하는 곳으로 제가 조용하게 기도하는 곳으로 제가 하고 또 신도님들 이제 어떤 소원 성취 어떤 발언하는 게 있으면은 그곳에다 초도 올리고 그곳에서 기도하는 기도터로 내가 지금 이렇게 장만을 이렇게 다 해놨거든요. 그렇게 해놓고 이쪽에서 손님들 이제 점사나 상담을 이쪽에서 보는 걸로 하는 걸로 제가 이제 생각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이쪽에 나와서 여러분들 처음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고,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 뵀는데, 좀 편하게 여러분들하고 가까이에서 보기 위해서 제가 이쪽으로 왔거든요. 뭐 제가 편하자고 할 것 같으면 이쪽에 안 나오죠. 여러분들이 가까이에서 자주 보고 싶다 해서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앞으로 우리 저기 신도님들 기회가 되신다면 이렇게 한번 가까이에서 서로가 이렇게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기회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이곳에 나와서 첫 인사를 드렸어요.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백석암 저기 천궁보살 항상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정말 감사드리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와서도 더 열심히 기도하고 또 우리 신도님들 위해서 기도하고 열심히 또 저도 여러분들하고 이제 위해서 제가 저는 제자는 기도하는 것밖에 없잖아요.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우리 앞으로 좋은 일만, 저도 좋은 일 많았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좋은 일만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에 힘들었던 거 다 잊어버리고 이제 저 새 출발하는 듯이 이쪽에 왔거든요. 그래서 새롭게 변하는 이렇게 우리 백석암이다 생각하시고요. 이쁘게 봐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우리 궁금한 것들 있으면은 이제 올려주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는 항상 여러분들 궁금증 풀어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백석암이었습니다.